안녕하세요. 강사 세라입니다. 이번 달은 여러 동물들이 이글루, 주스, 젤리 등을 만들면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담은 스토리인데요. 어떤 단어들과 또 음가가 그리고 사이트 워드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것을 재미있게 익힐 수 있는 또 게임들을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게임은 이야기 속에도 이글루라는 소재가 나오죠. 그래서 저는 이 얼음 깨기라는 교구를 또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이 플라스틱 얼음 모양은 선생님이 미리 모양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두 명의 친구가 나와서 이렇게 망치를 들고 기다리게 합니다. 선생님이 보여주는 단어 카드를 먼저 얘기하는 친구에게 망치로 얼음을 깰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Hey guys, what's this? Jellyfish 라고 먼저 얘기한 친구가 이렇게 톡톡톡 망치로 이용해서 얼음을 깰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여러 개의 망치를 깨거나 또는 이 가장자리 쪽의 망치는 깨지 않도록 미리 주의를 주시고 가급적 이 가운데 쪽에 얼음을 깨도록 해주셔야 친구들이 여러 차례 이렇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자리 쪽에 얼음을 먼저 깨버리게 되면 이 얼음이 와장창 무너지기 때문에 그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얼음을 다시 끼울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이 모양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시는데 이 끼우는 활동은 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하나씩 나누어서 바르게 앉아있는 친구들에게 또 도움을 구해서 함께 이렇게 끼울 수 있도록 해주시면 또 빠르게 다음 게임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친구가 함께 게임할 수 있는 얼음 깨기 이 한 세트와 두 개로 되어 있어서 각각 얼음을 또 깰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종류의 얼음 깨기 교구가 있는데 요것은 선생님이 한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가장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로 또 정해서 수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주차 두 번째 팁은 쓰레받기를 활용한 게임인데요. 5권의 내용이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젤리, 주스, 그리고 이글루를 만드느라 주변이 엉망이 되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단어 카드를 이렇게 바닥에 골고루 내려놓고 두 친구가 역시 What a mess! 라고 발화하면서 이렇게 쓰레받기, 빗자루로 쓰레받기에 담아서 자기가 담은 단어 카드를 발화해 보는 거예요. Jellyfish, jelly. 그래서 이 쓰레받기 교구는 다이소에 가면 1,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교구죠. 그래서 두 개 또는 여러 개를 사용하셔서 여러 친구가 함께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주차 음가를 익히기 위한 또 활동 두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알파벳 음가는 보드에 붙여져 있는 것처럼 I와 J입니다. 먼저 첫 번째 활동으로 할 수 있는 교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변기 교구인데요. 자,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변기 모양은 다 보셨죠? 그래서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 점 지지대를 활용해서 똥을 변기 안으로 넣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 네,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팁을 주실 때 여기를 변기 뚜껑을 막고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팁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너무 세게 누르면 위로 튀어버리기 때문에 너무 세지 않도록 힘을 조절할 수 있도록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똥이 변기 안으로 들어갔을 때만 이 알파벳의 음가를 말할 수 있도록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Oh no. What's this letter? I. And what sound does it make? E, E, I. 이렇게 변기 안에 똥을 넣은 친구만 음가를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또 열심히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게임이고, 이번 달 첫 번째 스토리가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를 만드느라 이렇게 주변이 어질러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또 이런 변기 모양의 소재를 가지고 게임을 진행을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서 또 이 교구를 한번 활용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음가 활동입니다. 네, 음가를 익히기 위한 두 번째 활동은, 자, 이 교구 많이 보셨죠? 이렇게 물건을 찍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인데요. 이 흰 볼풀 공을 얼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각각의 공에 이렇게 알파벳을 이번 달에 익힐 알파벳 대소문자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이 공을 가까이에 두는 것보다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배치를 해놓고 아이들이 출발선에서 달려가서 이렇게 집게를 활용해서 알파벳 카드를 가지고 다시 제자리로 놓치지 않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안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손을 놓아버리면 이 카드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집게로 이 카드를 다시 출발선까지 가지고 돌아와서 이걸 내려놓고 음가를 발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출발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배치를 해놓고 집게가 두 개니까 두 명의 친구가 함께 활동하면 되겠죠? Ready, go! 달려가서 자리로 돌아온 후 I. So what sound does it make? E, E, I. 이렇게 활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주차는 사이트 워드를 익히는 주입니다. 그래서 또 사이트 워드를 잘 익히기 위해서 또 게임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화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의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공을 흔들어 빨리 빼는 게임인데요. 자, 각각의 똑같은 색깔의 가방에 이렇게 공을 넣어줍니다. 여기 뒤쪽에 보면 자, 벨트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뒤로, 엉덩이 뒤로 이렇게 허리에 이렇게 벨트처럼 부착을 하면 뒷모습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구멍으로 엉덩이를 흔들어서 공을 빼내는 활동입니다. 자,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공을 다 꺼낸 친구가 먼저 that 또는 my 이렇게 선생님이 가리키는 사이트 워드를 발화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공을 주워서 이 가방 안에 넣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공을 안에 넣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리를 하는 친구는 게임한 친구에게 미션을 주고 그렇게 게임을 또는 활동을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이트 워드를 익히기 위한 두 번째 활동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팽이 교구인데요. 4명의 친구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각 위치에 팽이를 꽂아주고 이 고리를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남는 친구가 여기 있는 사이트 워드를 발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끼울 때는 이 톱니와 이 끝에 있는 이 부분이 딱 맞닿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만 팽이가 잘 돌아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이 톱니 부분과 이 팽이의 끝부분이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잡아당기면 네, 되십니다. 네, 여러 명의 친구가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데 지치지 않고 모두 또 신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교구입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게임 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